청년님 매번 녹방만 보다가 실시간 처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오셔야 사실 재밌어요.
근데
왜냐면 제가 적당히 재미없는 건 다 잘라버리거든요.
아, 그렇구나.
<laughs> 편집할 때. 네.
근데 딱 봐봐요. 거래가 안 되죠?
네.
이걸 들으면 거래가 된다 이게?
아, 어떤?
<laughs> 왜? 내가 기도하니까.
아, 그치.
<laughs> 기도합시다.
빠느님이 모태신앙?
<laughs>
<laughs> 기도를 잘해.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고 블로그에도 얘기하는 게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우리는 기회를 잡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진짜 중요한 변곡점이 왔어 사실.
그렇죠. 네.
그동안은 남들도 하니까 나도 하는 거예요. 남들이 하는데 내가 안 하면은 내가 바보 된 것 같으니까 할 수밖에 없었어. 막 올라가는데 난 아무것도 안 이거 좀, 아, 좀 거시기 한데? 이러니까 막 뭐라도 찾아보게 되고 뭐 어디 기웃기웃하고 톡방에도 들어가고 뭐 그래서 뭐 하나도 사고 뭐 이랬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거래도 없고 단톡방도 별로 활성화 안 되고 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렇게 침체되고 막 이러잖아요.
네.
이럴 때 잘 버텨야 결국에는 내가 대중과 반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이재용 회장, 그 삼성의 이재용 회장입니까? 부회장입니까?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에 불려갔을 때 그 얘기를 했어요. 지금 뭐 반도체 경기가 안 좋을 수도 있다는데 했더니 이재용 부회장이 딱 그 얘기를 했어요. 진짜 지금부터 실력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최태원 회장 앞에서 딱 얘기를 했어요.
그치. 지금부터 실력이 나오는 거예요.
네, 지금부터 딱 실력이 나오는 거죠.
이럴 때 놀면 뭐다?
네,
호구다?
호구다?
아니, 호구는 아니요.
호구인지는 호구는 아닌, 호화는 아니지.
<laughs>
네. 지금 시기에 급매를 잘 잡는 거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현금이 조금 있는 게 유리하고요. 만약에 현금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으면 좋아요. 왜냐? 지금 이 상황에서 공부를 해서 뭔가를 이뤘잖아요? 아, 나중에 남들이 다 투자하는 때는 얼마나 쉽겠어.
아, 나는 이게 지금 이런 시기에 와서 너무 좋아요, 사실.
네. 네. 자, 질문을 갑자기 하나 하셨는데요.
질문이 막 들어와, 지금 갑자기. 아, 너?
자, 일단은 PJS님 질문. 지방광역시 갭투 물건 매도 시에 먼저 세입자에게 매수할 건지 물어보는 게 어떨까요? 보통 그렇게도 하는지요? 그렇게 하죠. 지방광역시 실거주 비율이 많은 지역입니다. 물어보세요. 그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임차인과의 관계도 있잖아요. 저는 지금 매도 의사가 있습니다. 지금 살고 계신 분, 임차인께 그래서 먼저 의견을 여쭙습니다. 우선 기회를 드립니다. 근데 임차인이 싫어요 하면 일단 임차인은 먼저 온 기회를 자기가 잡지 않은 거고요. 그러면 다른 매도인 분한테 조금 더 집을 잘 보여줄 수도 있겠죠. 왜냐면 본인이 선택한 거니까. 근데 본인이 선택하지 않고 그냥 통보를 받았어요. 제가 팔 건데요. 집 나가주세요. 아니면 집 좀 잘 보여주세요. 이러면 일단 기분이 별로잖아. 그래서 한번 먼저 여쭤보는 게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 임차인분들한테 먼저 얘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대부분 그냥 안 하시죠. 사는 경우는 지금까지 제가 임차인이 산 경우는 딱 한 번 정도, 한 번밖에 없었던 것 같네요. 예.
밑절 본전 아니에요? 이거 뭐 나쁠 게 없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나쁠 게 없어요. 그래서 먼저 물어보는 게 저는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물어봤는데 하면은 thank you고 안 한다고 하면은 그냥 내놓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 제가 사정이 있어서 매도를 하니 집을 좀 잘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임차인 입장에서도 뭐 서운한 부분도 없고, 그리고 본인이 해야 될 것 같은 의무감이 좀 생길걸요? 내가 일단은 먼저 나한테 선택할 기회가 있었지만 그 기회를 안 잡은 거니까.
세입자한테 얘기해보는 거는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시장이 안 좋으니까 세입자도 별로 관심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세입자도 안 살라고 할 거예요. <laughs>
나 안 사! 그래놓고 뭐 해코지 하거나 뭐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지금까지의 경험한 임차인들 뭐 많고 많죠. 근데 나쁜 임차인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호아님이나 저나 항상 하는 게 밑져야 본전. 밑져야 본전인 거는 그냥 그 고.
일단 해야죠. 무조건 고지. 네.
이거 그러니까 만약에 했는데 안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어, 만약에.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고민을 하겠죠.
그렇죠.
이게 장단점을 따지고 뭐가 실리가 있냐.
네, 장단점을 따지면서 이제 그 협상을 해야 되는 거죠. 사실 내가 뭔가를 하나 내주고 당신도 하나를 얻어가고 뭐 이렇게 돼야 협상이 되는 거니까.
근데 그렇지. 그런 거를 이제 만드는 거죠.
네, 네.
그죠?
그 이제 표로 딱 만들면 되죠.
근데 밑져야 본전인 거는 무조건 고.
그쪽이 얻어갈 무조건 고죠. 네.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원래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
맞습니다.
밑져야 본전.
네.
기억하십시오. 오늘의 키워드 밑져야 본전.
밑줄 본전, 밑줄 쫙. 네.
밑줄 짝 해야 돼요? 밑줄 짝.
네. 네. 밑줄 본전인 거는 무조건 한다. 투자할 때도 요거죠. 네.
아, 그리고 갑자기 생각났는데 아까 뭐 매도가 안 돼가지고 뭐 전세를 내놨다고 했는데 저도 지금 매도를 내놓은 게 있어요.
네.
매도를 하나 내놨는데 올 초부터 내놨으니까 지금 한 6개월째 안 나가는 거죠. 사실 전화도 없어.
전화도 없어요.
한 번 왔어. 한 번.
한 번 왔어요.
한 번 왔는데 아니 꺾어달라는 말도 안 하고 집 보러 온다고 해놓고 딴 데 갔어.
겁나 깎아달라고 그랬지? 네.
난 좀 팔릴 줄 알았는데 내가 깎아주려고 했는데 전화는 온 거지.
그게 전화요? 그게 전화요?
보러 온다고 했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상황이 제 1월 달에 내놨을 때만 해도 시장이 그때도 좋진 않았지만 완전 얼음 이런 상태는 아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기대감은 그래도 뭐 팔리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시장이 돌아가는 거 보니까 요즘에는 너무 막 인플레이션이 강하고 긴축이 너무 빠르게 되니까 추가 투자를 하는 그런 거는 어렵고, 그러니까 거래가 더 멈춰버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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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오히려.
그렇죠.
그래서 이럴 때는 현금을 보유하는 게, 현금을 일단 갖고 있는 게 나는 내 운신의 폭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현금이 있어야 내가 뭐 더 좋은 매물이 나왔을 때 살 수 있으니까.
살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내가 옵션을 많이 쓸 수 있잖아요. 내가 살까 말까 혹은 뭐 이런 거를 고민할 때 도움이 되니까 현금을 좀 더 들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전세를 내놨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저도 전 월세로.
네. 네.
월세는 이제 이거 세입자가 나가는 것 때문에 퇴거자금 대출 받는다고 대출을 받는 김에 월세까지 내놨거든요.
네. 월세로. 네.
대출 받으니까 대출 받고 이제 월세 보증금 받으면은 세입자 퇴거하는 시키고도 돈이 남아.
돈이 남아.
네.
네.
현금이 들어오니까 그렇게 현금 보유하는 게 낫겠다 라는 생각으로 내놨거든요.
네. 네. 네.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죠. 지금 매도가 안 되면은 굳이 지금 싸게, 지금 매도를 내가 하려면은 막 5천만 원씩 막 낮춰야 돼요.
그쵸. 싸게 내놓을 필요가 없지. 네. 아, 네.
그것도 아깝잖아.
아깝죠.
음.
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제 하락 징후가 좀 보인다 그러면 5천만 원을 낮추든 뭐 그거보다 더 낮추든 한두 개는 팔아서 좀 현금을 마련하는 것도 방법인데, 사실 제가 최근에 워낙 장이 안 좋으니까 혹시 하락 시그널이 있나 하고 이것저것 지표를 많이 찾아봤거든요.
음. 네.
하락 시그널로 잡히는 건 사실 하나도 없어요. 갑자기 지금 불확실성이 높아져서 인플레 때문에 뭐 금리를 올린다, 이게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대출 규제를 한 거, 그게 큰 요인인데, 이런 걸로는 늘 그렇지만 주택시장을 잡지는 못해요.
음. 음.
왜냐하면 공급 없이 주택시장이 잡힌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수요를 잡는 쪽이잖아요. 대출 규제를 하거나 아니면 뭐 대출 금리가 올라가거나, 이거는 수요를 억제하는 건데, 수요는 부동산 시장에서의 수요는 항상 실거주가 훨씬 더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수요는 실거주 하시는 분들을 어떻게 잡느냐의 문제인데, 실거주를 잡을 수 있나요? 결혼을 막을 수 있나요? 그 다음에 뭐 세대 분리하는 거를 막을 수 있나요?
음.
막을 수가 없거든.
음.
아직은 부동산 시장이 막 급락하거나 이런 징후는 안 보인다.
음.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그러니까 좀 피로감은 있을 거예요.
피로감이 있죠.
너무 올랐고, 너무 많이 올랐고,
급등을 해서 피로감이 있어요. 그리고 앞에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수요를 많이 땡겨서 샀어요. 네.
수요를 너무 땡겼어. 그래서 수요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뒤에 뭐 집을 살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던 사람들이 앞에 이제 재작년 뭐 그 전에 이렇게 많이 실수요로 돌아서서 거래를 해버린 거죠.
많이 줄었어.
그게 가장 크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 시간 조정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렇죠. 시간 조정이 무조건 나오죠.
제가 이제 그 시세들, 예전 이제 지방이나 이런 시세들을 쭉 봤을 때 이 가격에 대한 피로감은 항상 있더라고요.
네. 네네.
공급 물량 때문에 하락을 하기도 하지만 가격 피로감이 그 사람들, 실거주하는 사람들한테 있을 때에도 약간의 공급 물량이라도 영향을 주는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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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크게 영향을 주죠. 예.
근데 그 가격 피로감이 있을 때는 하락은 하지 않더라도 무조건 시간 조정은 있더라.
네. 그쵸, 그쵸.
왜냐면 이 사람들이 가격에 대해서 다시 받아들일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시간 조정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고, 지금이 뭐 하락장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게 시간 조정, 그러니까 그냥 약보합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은 좀 필요한 시기긴 한 것 같아요. 지금이.
네.
너무 오래 올랐잖아요, 사실.
너무 오랫동안 올랐어요. 그 부동산 떡락이다. 분위기상으로는 떡락이죠. 근데 지금까지 오른 거를 생각하면 이 정도의 조정은 저는 아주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너무 급하게 올랐어요.